원목사와 성경읽기 욥기 삼십칠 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욥기 삼십칠 장 함께 읽겠습니다. 욥기 삼십칠 장은 드디어 엘리후의 마지막 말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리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 위엄의 찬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의 음성이 들릴 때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은 놀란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일을 큰 일을 행하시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르니라. 폭풍은 그 밀실에서 나오고 쥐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니라. 사실 엘리후의 마지막 삼십칠 장의 이 말은 엘리후가 이제 마지막 말, <laughs> 요, 욥에게 이제 마지막 말할 때 그냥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떤 논쟁보다는 엘리후는 하나님에서 말씀을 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부분. 그래서 하나님의 오묘한 놀라운 섭리와 자연의 놀라운 섭리, 이런 것을 말하면서 하나님이 얼만큼 위대하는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엘리후는 자기의 말을 맞춰 나갑니다. 여러분, 자, 뭐라고 말합니까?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다 하며 음성과 그 입에서 소리를 똑똑 들으라. 자, 그 하나님의 이름은 천하를 펼치시고 번개불을 땅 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음성을 발하시면서 위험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고 음성일 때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신다. 놀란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신다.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고 적은 비 큰 비 명령하시고 손에 표를 주시고 그리고 폭풍 후 밀실하고 북풍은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고 입김으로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을 줄어들게 하며 구름의 실기와 구름의 습기를 실으시고 번개의 구름을 흩으시며 모든 것들 명령하시고 모든 것들. 여러분, 자, 엘리후가 욥과 대화하면서 때론 뭐 화도 나고 때론 뭐 달래도 보고 그랬지만 안 되니까 엘리후가 마지막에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으로 자기의 마지막을 끝내는 겁니다. 왜 이럴까요? 여러분, 사실 때로 논쟁은 서로 싸움이 붙었기 때문에 이기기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엘리후도 욥께 그렇게 뭘 해보지만 안 된다는 걸 느낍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마지막으로 욥이 하나님의 위대한 신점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소개하는 것으로 이 엘리후는 자기의 말을 맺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끝까지 뭡니까? 욥이 과거에 잘못한 죄가 너의 고난을 일으켰다고 끝까지 공격해요. 그게 도덕적으로, 전통적으로 막 공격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엘리후는 마지막 말을 과거적인 측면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자연의 모든 걸 은밀하게 섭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욥이 스스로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마무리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엘리후의 마지막 이 삼십칠 장의 말이 엘리후가 욥에게 미래적인 하나님의 구원을 이끄는 그런 관점의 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엘리후의 삼십칠 장의 말은 욥으로 하여금 과거의 고난에 막 이런 엘리바스, 빌닷, 소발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욥이 하나님 미래적인 관점에서 구원을 일으킬 수 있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미래적인 관점으로 전환시키는 아주 좋은 터닝 포인트의 장이 바로 이 삼십칠 장이란 말도 하기도 합니다. 이 말이 끝나고 이제 하나님이 등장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떻든 이 마지막 말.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 힘으로 설득할 수도 없고 내 힘으로 어쩔 수 없으면 하나님께 맡기면서 단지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고 스스로 하나님을 찾으며 미래적인 하나님의 소망으로, 구원의 소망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이 엘리후의 마지막 이 말 또한 우리가 잘 새겨볼 말의 말일 것입니다. 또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절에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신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 같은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도에 알지, 아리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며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마지막 이름 뭡니까? 욥아, 너 하나님 정말 알아? 하나님이 모든 걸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섭리하시는 그 오묘한 창조하나님의 그 모든 것 너 다 알아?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다 모르면, 야, 네가 함부로 고한다는 건 막 이렇게 해놓고 이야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떤 너를 인생을 향한 어떤 목적이 있겠지. 구원의 어떤 역사가 있겠지. 그쪽으로 눈을 좀 돌렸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서는 그 두려운 위엄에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롭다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우리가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겠니? 다 모르잖아. 근데 한 가지, 한 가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그래서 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뭔가 찾아갔으면 좋겠다. 근데 또 이렇게 또 하면 이렇게 또, 또 예. 약간 좀 꼬집죠. 뭐랍니까? 스스로 지혜 있는 자를 하나님이 무시해. 그러니까 욥아, 지혜롭다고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뭐 마지막 같은 뭐 네 말을 꺾지 않으려는데 하나님 위대하시고 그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역사가 있어. 네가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미래적인 관점에서 보고 나왔으면 좋겠다. 이게 엘리후의 마지막 말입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욥기 삼십칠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